안녕하십니까. 정기적으로 채널 업로드를 해보려고 노력했으나 먹고 사는 일이 바빠서 거의 또 삼, 사 개월 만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올린 영상이 조회수가 오십만이 벌써 넘었더라고요. 댓글도 엄청 많이 달리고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문제의 오십만 회가 나온 그 영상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에 업로드된 영상이고 제 채널의 첫 영상입니다. 라면 스프도 아껴 먹던 쓰리잡러 어떻게 살고 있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때와 지금의 제가 달라진 것은 원래 직장인이었다가 지금은 개인 사업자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업체들하고 일을 하고 있고 간단하게 얘기하면 소득이 좀 늘었습니다. 회사를 하고 돈을 열심히 벌고 있었고 제가 경기도에 전용 팔사 국민평형 약 육억대 하는 아파트를 매수를 했고 잔금은 칠월 말일에 칩니다. 결혼을 약속한 남자친구랑 같이 못하 못해서 샀고요. 저는 또 경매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경매로 실거주할 수 있는 아파트를 낙찰을 받아보자 하고 입찰을 여러 번 시도를 했었는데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급매로 아파트를 사게 되었습니다. 경매로 좀 소형 아파트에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실거주로 급매 나온 게 팔사다 보니까 육억대라서 자금이 조금 부족해서 거기는 이제 반전세를 놓고 나와서 월세로 신혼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시월에 결혼을 하기로 해서 회사를 그만두고 개인 사업자로서 일을 하다 보니까 좀 바쁘기도 하고 결혼 준비를 하면서 바빠져가지고 업로드를 잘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도 안 기다렸잖아, 근데. 이것이 저의 간단한 근황이고요. 지금부터 이제 댓글을 같이 읽어볼 건데 사백구십육 개가 달렸는데 댓글이 너무 웃긴 게 많아가지고 새벽 다섯 시에 혼자 스튜디오에 앉아있거든요. 그래서 횡설수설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너무 절약해도 꼴보기 싫다. 인정. 제가 그래가지고 초창기에는 얼굴을 찍지 않았어요. 혹시나 주변 사람들이 보거나 하면 너무 마음 아파하거나 너무 거리를 둘 것 같은 거예요. 내가 이런 삶을 산다는 거를 아무한테도 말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남자친구한테도. 제가 이렇게까지 절약한다는 거를 주변 사람들이 거의 모르고 엄마 아빠 당연히 모르고 사람들이랑 있을 때 이렇게 아끼지 않아요. 저 혼자 있을 때 아끼는 거거든요. 아끼는 것도 뭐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나 혼자 있을 때 시간도 아끼고 돈도 아끼고, 사실 돈도 돈이지만 시간을 아끼는 게 좀 더 중요하지 않았나. 밖에 나가서 사 먹는 그 시간, 그러니까 먹으면서 뭐라도 볼 수 있고 일을 할 수도 있는 건데 나가서 밥을 먹는 비용과 시간이 너무 아까웠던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저는 혼자 있을 때는 진짜 대충 먹고 하는 편이에요. 근데 데이트하는 것도 찍거든요. 그럴 때는 또 잘 써요. 꼴보기 싫다 하지 마세요.
<clears throat> 저분이 평생 저렇게 살겠습니까? 돈을 모으는 목표가 있으니 저렇게 하는 거고 나중에는 편하게 맛있는 것도 마음껏 먹을 수 있도록 잠깐 저렇게 사시는 겁니다. <laughs> 갑자기 이렇게 쓰시다가 급발진하셔가지고 건강 신경 써도 뒤질 놈은 빨리 뒤집니다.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살기 싫어서 열심히 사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그런 거지. 나이 먹고 이렇게 살면 못 살 것 같은 거야. 젊었을 때 빨리 고생을 해놓고 나중에가 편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개념인 거죠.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러다가 죽으면 어떡하냐. 지금 고생한다고 해서 행복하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저는 행복해요, 사실. 죽으면 그 돈 싸들고 갈 거냐고 하는데 사실 죽어도 후회는 없어요. 왜 행복하거든. 미래를 위해서 이렇게 차곡차곡 하는 게 나름 퀘스트 같고 재밌습니다. 주말에 남자친구를 만나거나 할 때는 또 힐링을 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감옥에서 음식이 더 잘 나올 듯 한데도 의지가 대단하시네요. 저는 귀찮아서 약간 그런 것도 있습니다. 원래부터 좀 먹었던 음식을 또 먹어도 질리지 않고 그렇게 먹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간장계란밥을 막 한꺼번에 얼려놓고 먹어도 별 그게 없어요. <laughs> 천장에 굴비 걸어두고 식사하시는 영상을 올리시면 어떨까 궁금하네요. 그런 것도 만우절날, 굴비는 너무 옛날이잖아요. 파리꼬이니까 만우절이나 이럴 때 혹은 내가 진짜 비상긴축을 해야 하는 순간이 왔을 때 천장에 스팸을 걸어놓고 밥을 먹어볼까 했는데 저는 사실 그런 걸 즐기거든요. 간장계란밥을 칠 일 동안 먹는 내 모습을 좀 즐기는 편인데 이거는 너무 가학적이야. 사람들이 봤을 때. 난 혼자 집에서 해야 되고 이거를 카메라로 찍는다고 했을 때는 너무 가학적입니다. 좋은 아이디어 감사하지만 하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아끼는 것도 좋지만 저렇게 살면 우울증 걸릴 것 같네요. 그럴 수 있죠. 그렇지만 저는 행복합니다. 언제 행복한지 좀 알게 돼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행복한 시간들을 생각하면서 열심히 주중에는 사는 거라서 그렇게 저는 우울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만약에 내가 돈이 없어서 이렇게 해야만 한다. 저는 솔직히 말해서 돈이 있는데 안 쓰는 거잖아요. 근데 돈이 없어서 못 쓰는 거면 슬플 것 같긴 해. 그런 날이 오지 않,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젊었을 때 돈을 좀 열심히 버는 거죠. 그래서 저는 행복합니다. 레벨업 되는 그런 느낌이 좋아요. 근데 또 그건 있어요. 이때 영상에서는 똑같은 금액으로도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었는데 약간 좀 게을렀던 것 같아요. 빨리 뚝딱뚝딱 먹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먹으니까 사람들이 충격을 받으신 것 같은데 요즘에는 절약을 하더라도 양배추 이런 거 사서 많이 먹고 있고 계란, 양배추 계란밥 최고. 그래서 좀 건강을 챙기고 있습니다. 도시 생존 전문가임? 이거 보니까 또 생각이 나는 게 한탕 마인드가 가득할 때 어차피 서울에 집 사는 건 소수의 사람이고 일반 직장인은 절대 부자 못 되지, 약간 이런 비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아, 진짜 서울에서 살아남기가 너무 힘들다. 지방에서 올라온 사람들은 월세만 내도 월급의 삼십 퍼센트가 날아가는 건데 서울에서 밀려나지 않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재테크나 그런 쪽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내가 진짜 금융 문맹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돈도 많이 벌어야 되지만 절약 또한 중, 중요하다. 그리고 돈을 대하는 태도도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마치 다이어트를 할 때 운동만 조진다고 몸이 좋아지지 않지 않습니까? 전략은 식단이다. 누가 저보고 <laughs> 부자 안 되기만 해봐라 그냥. 아, 너무 귀엽다. 사치가 심하시네요. 연애라니. 근검 전략의 기본은 금욕입니다. 빨리 헤어지세요. 아니에요. 연애를 하면서 미래를 그리면서 이제 돈에 대한 개념도 난 좀 잡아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남자친구가 있었기 때문에 집을 해야겠네, 돈을 열심히 벌어야겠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남자친구도 저 때문에 차를 팔았어요. 찐사랑이지 않습니까? 우리의 미래 계획을 세우면서 전략도 하게 되고 쓸 땐 쓰고 절약할 땐 하자 이렇게 돼가지고 찐 행복에만 알맞게 소비를 하는 거지. 그게 얼마나 행복한데. 연애를 하면서도 좋은 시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어요? 저렇게 모아봤자 사고 나면 끝. 근데 사고 나면 다 후회되지 않을까? 그렇지만 나는 행복해. 진짜로. 생각 없이 막 쇼핑하고 뭐 올리브영 가서 습관적으로 사고 했던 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행복해요. 왜지? 절약을 하기 전과 후 생각해봤을 때 지금이 더 행복해요. 생각보다 악플이 많지 않군요. 역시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처음 만든 영상이 오십만 회가 넘게 되어가지고 수치스럽네요. 이제 얼굴을 노출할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레깅스 입고 스커트하고 막 이러네요. 이걸 내릴 수 없잖아. 이렇게 잘 돼버렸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의 근황, 라면 스프를 아껴 먹더니 얘가 돈을 조금 모아가지고 경기도에 육억대 아파트를 갭 투자까지 했다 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앞으로 자산을 불려나가고 있는 자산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걱정 많이 해주시고 같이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결혼 준비 과정도 한번 영상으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인사 몇 번 하는 거야?